군요.
네.
예.
네.
그러면 이번에는 특수학교 시절의 이야기를 에세이집 중에서 뽑아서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특수학교. 특수학교에 정근 온 지 한 달이 지났다. 이 학교에 다니는 모든 아이가 중증 장애아이고 서기보다 더 심한 아이들도 많았다. 혼자 걷지 못하고 밥도 혼자 못 먹는 아이. 학교에 오자마자 울기 시작하여 하루 종일 우는 아이. 틈만 나면 거울이나 유리창을 깨는 아이. 수시로 자기 옷을 찢는 아이. 자기 얼굴을 마구 때리는 아이. 선생님을 때리는 아이. 그런데 이 학교 선생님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이 아이들을 받아주고 안아주고 손잡아주고 침 닦아주고 하나하나 가르치는 것이었다. 선생님들은 모두 천사같이 보였다. 아이들은 비록 장애를 갖고 있었지만 마냥 순수하여 티가 없고 거짓이 없고 미움이 없어 아이들 앞에서 화를 내거나 누구를 미워하는 것은 생각도 못한다. 이렇게 천사와 같은 아이들과 생활하면서 내 마음에도 새록새록 편안함과 즐거움이 스며들었다. 비로소 내가 걸어가야 할 길이 바로 보이기 시작했고 내 아이를 비롯한 장애아들과 함께 내 앞에 새로운 인생의 길이 열림을 느꼈다. 나도 점차 다른 선생님들처럼 아이들이 예뻐 보이고 어느새 내 마음도 편해졌다. 전에는 장애인 시설 같은 곳에서 일하는 분들은 무척 힘들 텐데 어떻게 그런 일을 할까 하는 생각을 많이 했다. 그러나 내가 특수학교에서 근무를 해보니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또 다른 즐거움이 숨어 있었다. 그것은 아이들과 생활하면서 나도 그 아이들처럼 마음이 순수해져 각박한 세상을 아름답게 볼 수 있는 눈이 뜨인 기적이었다. 교사로서, 장애아 부모로서 장애의 아픔을 함께 나누며 장애인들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해야 할 일은 너무나 많았다.
네, 특수교사 재직 시절의 이야기였는데요. 특수교사로 재직하셨을 때 장애 가진 아드님을 이해하고 돌보는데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아, 제가 이제 전에는 아이가 뭐 이렇게 집에서 막 일을 저지르면은 야단도 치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고요.
네. 네.
또 아이가 막 침을 흘리거나 할 때는 왜 침을 흘리니? 침을 흘리지 마라 이렇게 다그치기도 했어요.
예.
그런데 아, 다리가 불편해서 잘 못 걷는 아이한테 똑바로 걸어, 잘 걸어봐 이렇게 말을 해도 소용이 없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지적으로 이 뇌 손상이나 어떤 그런 면에서 어, 장애가 있는 아이라서 여러 가지 일을 저지르는데 그거를 너 왜 그러냐 하면서 이렇게 야단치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네.
그래서 그걸 어, 장애 때문이라는 걸 그 아이를 이해해주고 더 사랑으로 감싸주는 것이 답이라는 거를 아, 배웠어요. <laughs> 네.
그렇군요. 장애 자녀를 키우는 어머님들이 스트레스가 많아서 힘들어하시던데요. 박정희 선생님도 우울증에 걸린 적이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그 상태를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예. 장애 아이를 돌보는 일은 너무 힘들고요. 그래서 또, 어, 또 아이가 엄청난 지, 일을 저질 적마다 이렇게 스트레스가 많이 있어요.
예.
그러다 보면은, 예, 또 우울증이 오기도 해요. 저도, 어, 사람들 만나기가 두려웠던 그런 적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책에도 썼지만 그 뭐 해보고 싶은 걸 다 해봤어요. 이제 우울증을 극복하기 위해서 친구도 매일매일 만나서 같이 밥도 먹기도 하고 뭐 백화점 가서 쇼핑도 해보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 제가 교회를 음, 다니다 보니까 이제 그때 찬송가를 듣거나 이렇게 부르면서 마음이 많이 편해지고 그때 우울 증상도 예, 사라졌어요.
예. 예. 예.
예, 그렇지만 또 그 아이를 돌보면서 그 힘든 그 스트레스가 항상 마음에 쌓이는 거는 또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그 앙금처럼.
네.
그랬는데 이제 그 특수학교에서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렇게 또 도자기를 배우게 됐어요.
예.
이제 그 특수학교 아이들이 아, 공부, 이게 지적인 공부가 잘 안 되거든요.
네.
예, 그런 아이들한테 흙을 가지고 이렇게 놀이 겸 흙을 가지고 공, 이렇게 같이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마음이 편해지고 또 정서적으로 안정되는 모습을 봤어요.
네.
그런데 이제 그 도자기가 장애 아이들에게만 도움이 된 것이 아니라 제 자신도 그 흙을 만지면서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했어요. 그래서 아, 그 도자기를 어, 계속해서 좀 주말마다 배우면서 그 제가 아이 기르면서 힘들었던 것이 많이 좀 사그러졌던 것 같아요.
예. 어, 그렇게 도자기를 시작하셨는데 상도 받고 관련 논문도 쓰셨다면서요.
예, 그 장애 음, 어머니들의 그 양육 스트레스 해소 방안에 대한 그 도자기를 가지고 논문도 썼어요.
예. 네.
예.
이제 지금 근무하는 곳은 특수학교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일반 학교로 옮기신 거는 어떤 이유에서 그러셨습니까?
아, 제가 이제 공, 공립학교거든요.
네.
그래서 한 학교에서 이렇게 계속 있는 게 아니고요.
네.
한 학교 근무 연한이 오 년이에요. 그런데 이제 제가 특수학교에서 오 년이 있고 또 교장 선생님께 부탁을 드려서 일 년 더 있다가 육 년 근무하고 일반 학교로 옮겼는데, 예, 또 다행히 이제, 에, 그, 이게 아이덕인데요.
네.
특수학교에서 근무할 때 전에는 가산점이 있었어요.
예.
그, 그래서 그 가산점 덕분에 제가 승진도 하게 됐습니다.
아니, 그거는 <laughs> 잘 가르치셔서 그랬을 것 같은데요. 가산점이 아니라.
예.
장애를 가진 아드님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까?
예, 지금 이제 서른 살이 넘었는데요.
네.
아직 저와 지내고 낮에는 예, 주간 보호에 가서 있고 밤에는 집에 돌아오고 있습니다.
예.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좀 점점 이게 좋아지는 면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저를 도와주는 것 일도 생기고 쓰레기도 이렇게 갖다 버리고 오라면 버리고 오기도 하고요.
아.
무거운 짐도 좀 들어달라고 하면 들어주기도 하고, 예, 예, 그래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이제 정년퇴임이 팔월 말이니까 한 달 정도 남으셨어요.
네.
아우, 그 교직 생활 돌아보니까 지난 시간 어떠셨어요?
아, 이제 퇴직이라는 거는 정해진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후회 없이 정년을 맞으려고 이렇게 많이 음, 또 이게 준비도 했지만 그래도 아, 더 잘해, 잘하지 못한 부분에 대한 후회도 있고 아쉬움도 있습니다.
네.
예, 삼십오 년간 이제 교직 생활을 하면서 아, 그래도 또 학교 운동장, 눈만 뜨면 또 교실, 복도, 아이들 떠드는 소리 이런 데 이제 익숙해져 있다가 그런 정든 장소, 정든 사람들과 아, 헤- 헤어져야 되는구나 생각하니까 서운한 마음도 들기도 합니다.
네. 예. 퇴임 이후의 계획 중에 장애와 관련된 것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지금 그 푸른 집이 이제 작년에 제가 도자기를 만드는 공방으로 이렇게 리모델링을 해서 바꾸었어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이 푸른 집은 이제 저만의 집이 아니라 예, 다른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열어놓았습니다.
네. 네.
아, 제가 이천십사 년부터 약 삼 년 동안 장애인들과 그 장애인 부모들에게 도, 도자기를 가르쳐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와 함께 했던 그 분들이 도자기를 하면서 마-, 마음이 편해지고 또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 이 저희 푸른 집에서 장애 아이들과 그 부모들에게 도자기를 가르치고 또 그 동병상련의 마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예. 예. 아, 하신 일이 아주 행복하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화제집중 자전 에세이 푸른집 이야기 책을 낸 지적장애 아들을 둔 어머님인 대전 변동중학교의 박정희 교장 선생님을 만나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